순간적으로 너무 많이 나온다는 뜻이야. 고인슐린 혈증은.
병적인 거네요.
자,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병적인 게 아니라 습관의 문제일 수도 있고 병적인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자, 그렇지. 한꺼번에 많이 먹을 경우에 확 나오겠죠. 그다음에 너무 빨리 먹을 경우에 확 나오겠죠. 그 다음에 흡수가 빠른 식품을 먹을 경우에 확 나오겠죠. 그렇죠? 너무나 많은 인슐린이 한꺼번에 나오는 게 고인슐린 혈증이야. 자, 그러면 가장 중요한, 그 제가 얘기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냐면 빨리 흡수되는 식품을 먹을 경우, 흡수가 빠른 식품을 먹을 경우. 자, 어떤 걸수록 섭취가 빠르냐? 분자량이 작을수록, 작을수록. 그러니까 당이 제일 빠르겠죠. 당. 그 다음에는 지방. 그 다음은 탄수화물. 우리는 탄수화물만 안 먹으면 되는 줄 알았어. 그죠? 근데 탄수화물보다 더 빨리 흡수되는 게 뭐야? 지방. 지방보다 더 빨리 흡수되는 게 당. 그러니까 뭐라 그래? 아, 저는 밥을 안 먹어요, 밥을. 배고프면 어떡해요? 아이스크림 한 개씩 먹어요, 아이스크림. 당덩어리야, 당덩어리. 그럼 그 당은 조금 먹어도 확 흡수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? 순간적으로 인슐린이 치고 올라와. 그럼 어떻게 돼요? 살이 쪄버려요. 먹는 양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? 얼마나 빨리 흡수되는 걸 먹었느냐가 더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만큼 내가 저기 아이스크림 요만큼 먹었어. 밥 한 공기 먹었어. 어느 게 더 살쪄? 아이스크림 요만큼 먹으면 살 더 잘 찐다는 거예요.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슐린을 분비시키는 게 얼마나 빨리 분비시키느냐, 이게 더 중요한 거다. 자, 그러면 밥 한 공기를 먹거나 떡 요만큼을 먹었어. 어느 게 살이 덜 먹죠? 덜 쪄. 떡 요만큼. 근데 아, 난 밥 안 먹어. 그러고서 떡 요만큼 갖고 다니면서 착착착착 먹었어. 어떻게 돼? 떡이 더 살쪄. 차라리 밥 먹으라는 거야. 여러분 저기 막 빵도 whole wheat이라 있죠. 통밀로 만든 빵이고 일반 빵이 있잖아. 그럼 어느 게 살이 잘 찔까? 일반 빵이 훨씬 더 살이 잘 찌. 그러면 잡곡으로 만든 메밀국수가 살이 잘 찔까? 밀면이 살이 잘 찔까? 부산의 밀면 먹으면 안 돼. 뭘 먹어야 돼요? 메밀국수. 근데 요새 메밀 있잖아요. 그거 백 퍼센트 메밀로 만드는 거 없어. 보면 삼십 퍼센트짜리가 있고 십 퍼센트짜리가 있어요. 메밀 싼 거는 십 퍼센트짜리야. 괜히 싼 게 아니야. 삼십 퍼센트짜리 메밀국수 비싸요.
근데 보면 어, 왜 이렇게 비싸지? 이걸 싸지? 싼 거 사갖고 오지? 그놈이 그놈이겠지 뭐. 그거 밀가루 덩어리야. 메밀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적어도 메밀 삼십 퍼센트는 들어간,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간 거 먹어야지. 그거는 일반 국수 먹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. 전 올여름에 살을 좀 많이 뺐는데 메밀국수 먹고 뺐어.
어.
배는 부르는데 살은 잘 안 찌지. 그죠? 메밀국수 먹으니까. 그 다음에 또 밥을 흰쌀밥을 먹는 게 좋을까? 잡곡밥을 먹는 게 좋을까? 잡곡밥 먹는 게 좋죠. 그건 다 뭐에 관련된 거예요? 고인슐린 혈증을 막아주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가장 빨라. 그러니까 여러분이 먹는 양을 갖고 자꾸 따지면 안 돼. 얼마나 빨리 흡수되느냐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돼. 그러니까 밀면 먹는 게 살이 잘 찔까?
교수님,
메밀 먹는 게 살이 잘 찔까? 그러면 식단 딱 나오잖아. 그죠? 그럼 냉면 먹는 게 잘 찔까? 밀면 먹는 게 잘 찔까?
네.
밀면이 잘 찌는 거야. 그 부산의 밀면이 살찌는 음식이다.
그럼 과일이 있는 당은 어떻게?
그것도 살찌죠. 과일 다이어트 꽝이야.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과일 다이어트를 왜 하라 그래? 밥 먹기 전에 과일을 갈아서 마셨어. 그럼 혈당이 착 올라가죠. 혈당이 올라가면 밥맛이 떨어져. 배고픔이 공복감이 없어져요. 그럼 이 과일 주스 먹고 밥을 안 먹어야 되는 거야. 근데 과일 주스 먹고 밥 또 먹잖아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고기를 먹고 하는 다이어트는 어떻게 되느냐? 고기 먹고 근육 운동을 해야 돼. 그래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게 황제 다이어트야. 근데 고기만 먹고 운동을 안 해. 그러니까 이거 어설프게 자기 좋은 것만 하는 거지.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고기를 먹고 다이어트 할 때는 운동을 엄청나게 해야 돼요. 그래서 근육을 키워갖고 기초대사량을 올리는 게 고기 다이어트야. 뭐 버터 먹고 살 뺀다고? 지방에 역습해갖고? 뭐 바보 아니야, 그거? 아, 어떻게, <laughs> 나 그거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. 지방의 역습이 무슨 얼어 죽을 놈의 지방의 역습이야. 지방 먹고 살 빼겠대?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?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. 그, 난 정신 나간 사람들이야. 그거 무슨 과학적 근거로 그런 걸 자꾸 신문지상에 나오고 티비에 나오고. 그거 정말 참 그 나쁜 사람들이에요. 그래갖고서는 빠다 한번 막 그 재고가 남아 돌아가는 모양이지. 그래갖고 또 버터가 동이 났어 또 온 동네. 그렇게 한번 팔아쳐먹더니만 아 그거 잘못된 거라고 또 얘기가 딱 나와. 하여간 잘 속아 잘 속아. 우리나라 사람이 팔랑귀가 돼갖고 딸랑딸랑딸랑 해갖고. 과학적으로 생각해. 과학적으로. 응? 과학적으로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살이 쪘다. 그럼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. 살 빼고 싶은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그러면 어떤 음식 좋아해요? 고기? 아, 그건 나쁜 거 아니에요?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고기 먹고 운동 열심히 하면 돼요. 운동하는 거 되게 싫어하지? 그죠? 그거 먹지 마.
근데 먹는데 하루 종일 일정하게 먹어야 돼. 한꺼번에 먹으면 안 돼요. 어? 아침, 저녁, 점심은 나눠서 고기를 드세요. 어? 그 다음에 티알 구공을 하셔. 그것도 너무 비싸서 안 해? 어, 근데 티알 구공 하는 법은 내가 다시 가르쳐 줄게요. 지금 여러분이 하는 방법대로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많아. 뭐 음식, 뭐 어떤 음식 좋아해요? 빵 좋아하죠. 쥐약. 여러분 빵 만들 때 설탕 얼마나 쏟아붓는 줄 아세요? 포대로 부어, 포대로. 근데 집에서 빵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웬만큼 설탕 안 집어넣어갖고는 빵 맛이 안 나. 맛 없어. 막 쏟아 부어야지 나, 빵 맛이. 그러니까 뭐해? 제일 살 잘 찌는 걸 먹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줄이는 게 빵을 줄여야 됩니다. 근데 빵 중에서 어떤 빵을 좋아해? 모든 빵을 다 좋아해? 팥빵 좋아하지? 팥빵. <laughs> 팥빵이 제일 살찌는 거야. 그 중에서도 특히 팥빵. 소보루빵은 별로야? 근데 그게 좀 덜 찌거든. 아무래도 그거는 팥빵보다 좀 덜 쪄요. 소보루빵. 아, 우리 내가 고등학교 때 빵집을 가갖고 고무빵을, 그때 고무빵이라고 했잖아. 고무빵을 시켰는데 아, 아저씨가 곰보야. 그러니까 고무빵 주세요 하기 이게 힘든 거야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소보루빵이라고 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아, 소보루빵 주세요 그래야지. 그래서 딱 뭐라는 줄 아세요? 소보루 아저씨 곰보빵 주세요. 그래서 <laughs> 그리고 도망쳤어. 너무 힘들어. 너무 저기 갖고. 아, 왜 거기서 소볼 아저씨가 왜 나와? 소볼 아저씨 곰보빵 주세요. 열받지. 놀리는 줄 알고 도망갔지 뭐. 또, 또 살 빼고 싶은 분 누가 또 손 들었어? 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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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음식 좋아해? 단 커피.